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성명학에서, 그러니까 이름에서 사용하면 불리하다는 불용 한자에 대해서 제가 열 개 한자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불용 한자의 그 개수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설명을 다 드릴 수 없어서 제가 가나다 순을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불용 한자가 어떤 분들은 뭐 그게 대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면 여러 가지 원칙들이 있긴 하나 다 좋아도 한자를 잘못 써가지고 불용 한자를 써서 잘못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불용 한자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고, 다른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아도 혹시 내 이름에, 우리 가족의 이름에, 또 주변에 이런 이름에 이런 한자가 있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성명학 불용한자입니다. 성명학 불용한자. 가나다 순으로 제가요, 가나다 순으로 열 개 한자씩 설명한다. 오늘 설명드릴 한자 바로 본론 들어갑니다. 일 번 분자입니다. 분자. 이게 분자가 어지럽다 할 때 분자예요. 어지러울 분, 어지러울 분. 글자 그대로, 글자 그대로 어지럽다. 어, 뜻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분자를 쓰시는 분들 과거에 좀 있습니다. 요즘은 없습니다. 옛날 분들, 좀 오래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이 이름에 있는데, 이 한자를 쓰신 분들은 부모운과 부부운이 매우 나쁘다. 아, 그 다음에 여자는 고독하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해서 자칫하면 이혼수, 이별수가 생기더라. 그래서 과부가 되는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분자는 이름에 쓰면 불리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요. 두 번째, 이것도 분자입니다. 이 분자는 가루 분자예요. 가루. 자, 역시 뜻이 안 좋잖아요. 예, 그 가루 분자. 예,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옛날 분들이 많이 이름을 쓰고 계십니다. 이 분자는. 그래서 불리한다는 의미를 가진 한자죠. 그러다 보니 가루이기 때문에 바람에 흩날리듯 마음의 중심이 약하고 불안정한 생활 속에서 애정의 파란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애정운이 불길하고, 또 결혼해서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못하고, 순탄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가정 불화가 잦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부운뿐만 아니라 부모운도 매우 나빠서 불리하다는 한자입니다. 그리고 가루, 글자가 더 흩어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대단히 불리해요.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불리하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아니불자입니다. 아니불.
아니불. 아니불자. 이름에 쓰신 분들 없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혹시 옛날 이름을 지어놓고 한자를 적당히 넣어버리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아니불자가 만약 이름에 있다면은 이건 뭐 불안정한 한자죠. 그리고 항상 불충분하고 부정적인 그 내용을 포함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니불자는 이름에 쓰면 절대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이 불자입니다. 부처 불자예요. 부처님 불, 부처불. 부처님 할 때 불자, 불교 할 때 불자, 이 불자인데 절에 많이 다니신 분들이, 이제 신자분들이 이제 스님들한테 이름을 지어달라고 하면 이 불자를 과감히 넣어주셔서 이름을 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이름에 넣으면 이 불자는 정신세계 높은 경지에 있는 한자이기 때문에 이름의 사용은 적당치 못하다. 이런 한자입니다. 그래서 부처 불자는 이름에 쓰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계집녀의 기자, 왕비 비자입니다. 왕비, 왕비 비자. 이 한자는 여자분들에게 그 좀 크게 되라는 의미에서 이름에 가감해 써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심지어 그 작명가분들도 이 이름에 넣어주시는 분들이 계시다고요. 그런데 이 한자는 말하자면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부인 첩이 되거나 또 부정적인 의미가 상당히 커서 신체적으로 불구, 미숙 등을 나타내므로 이름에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 대단히 불리한 한자예요. 뜻은 뭐 왕비 비자이긴 합니다만 그렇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말씀입니다. 여섯 번째는 이게 비상하다 할 때 비자예요. 비상하다, 날비자, 날비자. 날다. 이게 날다 할 때 날비자, 이, 이 비자가. 이 비자는 음, 글자 그대로 방탕과 호사다마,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 꼭 나쁜 일이 많다. 뭐 이런 호사다마를 암시하는 한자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 이것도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일곱 번째 말씀드립니다. 일곱 번째 빈자입니다. 이거 빛날 빈자입니다. 빛날. 빛나다 할 때 빛날 빈. 굉장히 뜻이 좋은 한자예요. 그런데 이 빛날 빈자는 남자는 쓰면 괜찮습니다. 남자는. 그런데 이게 도화살의 대표적인 한자, 도화살인 거 아시죠? 도화살이 있으면 끼가 많아서 좀 나쁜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요즘은 오히려 이제 도화살도 적당히 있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인기가 좀 많다, 이렇게 해석이 되긴 해요. 그러나 이름에 빛날 빈자 여자가 쓰면은 이런 뜻이 있다는 거예요. 두 남자를 사랑해야 된다는 암시가 있다. 두 번 시집을 가, 가게 되기도 한다. 요즘 뭐 이혼이 뭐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빛날 빈자 이름에까지 굳이 이런 한자 넣으실 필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여자의 이름에는 사용하면은 도화살 대표적인 한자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는 예, 이게 이제 여섯 번째 지지 한자입니다. 여섯째, 여섯째.
지지, 지지, 여섯 번째 지지 한자요. 뱀사자이죠. 뱀사자. 그래서 뱀사자 또 다른 한자도 있어요. 그런데 여섯 번째 지지 한자. 제가 에, 이름을 지을 때는 갑을병정 천간하고, 그 다음 자축인묘 진사 이렇게 쭉 나가는 지지에 있는 그런 한자도 이름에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자를 쓰게 되면은, 어, 지지 한자, 여섯 번째 한자 쓰게 되면은 본인이 특히 사주에 맞지 않으면 재산이 막 흩어져요. 그리고 이별을, 그리고 단명 이런 걸 암시하는 한자예요. 그래서 운세 크게 그르치는 한자가 되기 때문에 쓰지 말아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됐고, 구, 아홉 번째 말씀입니다. 아홉 번째는 넉사자입니다. 넉사자. 자, 일, 이, 삼, 사 할 때 숫자로 넉사자를 한문으로 쓸 때 이렇게 씁니다. 넉사자를 이름에 쓰면 우리가 사자를 많이 싫어해요. 어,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넉사, 요즘은 좀 그런 경향이 점점 없어집니다만, 저 과거에는 아, 그 죽을 사 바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사자를 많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름에서도 이 넉사자를 쓰면 좌절, 단명, 조난, 이런 수술 이런 걸 암시하고, 특히 에, 안과 질환, 눈이 나빠진다는 한자예요. 넉사자 쓰면 이름에 에, 쓰시는 분들이 아마 넷째, 넷째 아들이나 넷째 딸, 요즘은 뭐 그렇게 많이 남지 않지 않으니까 옛날에 이 사자를 넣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이름을 가지신 분들은 좀 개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열 번째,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실사자입니다. 실사자. 글자 그대로 그 실, 영주 실, 뭐 이런 실, 실사자. 실과 같이 극히 가늘고 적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부분이 박약하고 부부 불행으로 자손에까지 그 박득한 한자입니다. 실사자가. 그래서 이상 열 개 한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누가, 누가 그 불용 한자를 만들었느냐 이런데, 보시면 뜻이 나쁜 한자도 많고 뜻이 좋아도 너무 그 정신적 경계에 있는 한자도 많고, 이 빈자는 뭐 보았다는 대표적인 한자라니까 안 써야 되고, 일, 이, 삼, 사, 사자 당연히 안 써야 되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분자 가로니까 안 써야 되고, 왕개비자 너무 원대 크죠. 그래서 쓰면 불리하고, 이 사자는 싫어하니까 여섯 번째, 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그 지지 한자니까 또 안 써야 되고, 이 실사자 하나도 안 써야 되고. 그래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으니 사실 납득이 가는 한자들이에요. 이런 한자들은. 그래서 혹시라도 내 이름에, 우리 가족의 이름에, 우리 주변에 이런 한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재고를 해 주십사 이런 말씀을 드려요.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러면 여러 가지 원칙들이 다 있는데 이 한자 하나 가지고 자기 삶이 비슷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않고 개명을 합니다. 그래서 불용 한자가 의외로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간단히 열 개 한자 말씀 마치겠습니다.